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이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의 부진한 성과로 인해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하는 결정을 내렸고, 임시감독으로는 다소 논란이 되긴 했지만 어쨌든 황선홍 감독이 대표팀을 맡아 삼월에 있을 A매치 두 경기를 이끌게 되었는데, 마침내 황선홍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차출될지 바로 오늘 발표가 됐고, 많은 논란이 됐었던 이강인 선수가 결국 대표팀에 다시금 차출이 되었고, 주민규 선수가 생애 최초로 대한민국 대표팀에 발탁이 되는 등 새로운 대표팀 라인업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오전 열한 시 대한축구협회에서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삼월에 있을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예선 경기에 나설 국가대표 최종 엔트리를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번 대표팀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아시안컵 대표팀 이후 처음으로 뽑히는 대표팀인 만큼 많은 팬들과 현역 축구 선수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자리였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에서 황선홍 감독으로 아예 감독 자체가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짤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정말 많은 변화가 예고가 되는 엔트리였습니다. 특히 황선홍 감독은 최근 개막한 K리그 경기를 계속해서 관전하러 다니면서 선수들을 물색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표팀에 들기 위한 K리그 선수들의 경기장 내에서의 동기부여도 정말 엄청났었는데요. 그리고 가장 이목을 끄는 부분은 역시 많은 논란을 낳았던 이강인 선수의 차출 여부가 아닐까 싶고, 그 외 오 년 만에 대표팀 복귀를 노리는 이승우 선수의 차출 여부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 결국 바로 오늘 삼월 태국과의 월드컵 예선 경기에 나설 대한민국 대표팀의 명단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대표팀 명단을 말씀드리자면 골키퍼에는 조현우, 송범근, 이창근, 수비수에는 김민재, 김영권, 권경원, 조유민, 김진수, 설영우, 김문환, 이명재, 미드필드에는 백승호, 박진섭, 황인범, 홍현석, 이재성, 이강인, 정우영, 손흥민, 정호연, 엄원상, 공격진에는 주민규 선수와 조규성 선수가 선발이 되면서 총 스물세 명의 선수가 이번 대표팀에 차출이 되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경우 황선홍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직접 대화를 통해 진정성을 느꼈고, 손흥민 선수 또한 이강인 선수를 뽑아야 한다는 의견을 직접 피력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주민규 선수가 마침내 오랜 숙원 끝에 대표팀의 생애 처음으로 뽑히게 되었는데, 정말 K리그 최강의 공격수로서 너무나도 늦게 뽑힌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진작에 뽑혔어야 할 실력의 선수가 드디어 차출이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버밍엄시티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치고 있는 백승호 선수도 대표팀 명단에 다시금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이번 명단은 지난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엔트리와 비교하면 꽤나 많은 구성이 바뀌었는데, 아시안컵 엔트리에 포함됐던 선수들 중 김승규 골키퍼, 수비진에서는 김지수, 김주성, 김태환, 이기제, 정승현 선수가 대거 탈락의 고배를 마셨고, 미드필드에서는 문선민, 박용우, 양현준, 이순민, 황희찬 선수가 탈락, 공격진에서는 최근 셀틱에서 주전 경쟁에 밀린 오현규 선수까지 탈락하는 등 거의 절반 가까이 대대적인 멤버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또한 스토크시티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배준호 선수의 경우 본업인 올림픽 대표팀의 이름을 올리면서 A대표팀 합류는 다소 보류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승우 선수는 결국 탈락의 고배를 마시고 말았는데, 아무래도 엄원상, 정우영 등 아시안게임에서 황선홍 감독이 요긴하게 써먹었던 자원들에게 경쟁에서 밀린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전체적인 명단을 살펴보면 이승우 선수의 아쉬운 탈락과 최근 리그에서 뛰어난 폼을 보여준 이수민 선수의 탈락 정도는 아쉽지만 박용우, 정승현, 이기제 등 아시안컵에서 거의 최악의 폼을 보였던 선수들이 대거 탈락한 성적에 따른 평가를 하는 나름대로 합리적인 구성으로 이번 명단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황선홍 감독은 이번 삼월 A매치 태국과의 이 연전에서 자신이 뽑은 선수들을 토대로 훈련과 경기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황선홍 감독은 많은 팬들의 비판을 결과로 보여주면서 여론을 바꿨듯이 이번 태국과의 경기를 무사히 잘 치러내서 많은 팬들의 의문 부호를 지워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